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위라클의 박입니다. 여러분 지금 저희가 밖에 촬영을 하다가 진짜 비가 오는데요. 휠체어를 타고 비 오는 거리를 걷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노빠꾸예요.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우산을 자, 한 손을 밀면서 어, 자, 또 오른쪽 손이 불편하기 때문에 우산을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. 아. 자, 이 정도면 게, 괜찮아요? 전 숙련된 사람이기 때문에 소리 잘 들리나요?
난 이런 잘난 척 듣는 것에 숙련됨 점점점.
자, 벌써 지쳤어. 그래도 한 손 쓰는데 어떻게든 앞으로 가려고 하는데 계속 내가 당신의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. 자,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. 오. 아, 씨. 와. 여러분 또 이럴 때 눈치 없이 또 지, 전화가 옵니다. 전화가. 어, 진성 어디야?
저희 그 여기 오 층에 그
아, 오 층이야? 아, 진짜 지금 우리 촬영 중인데 금방 올라갈게요.
이동하는 게 이렇게 어렵다니 흑흑흑흑.
아, 와, 이제 거의 문 앞에, 지금 문 앞에 거의 도착했어. 내가 좀 잘 아니까, 축구를 했으니까 여기서 저기까지 하프라인 좀 넘긴 하다. 그래도 한 오십 미터는 온 것 같아. 오십 미터 오는데 도대체 몇 분 걸렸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제 다 젖었고, 그리고 여기 손이 완전 다 미끄러져. 그리고 여기 이런 데 다 젖을 수밖에 없어. 다 완전 다 젖었어 지금. 그러니까 위험한 게 뭐냐면 여기 있잖아요. 이게 젖으면서 미니까 밀 수가 없는 거야.
잘 밀던데 그거는 그러면 또 박이라서
이거는 진짜, 진짜 이건 나, 이건 진짜 위라, 위라클이어서인 것 같아, 진짜로.
바로 그냥 적응이 되는 거야?
아니, 나니까 저거. 이게 비 오는 날 휠체어를 안전하게 잘 밀 수 있는 방법이 고안이 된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건 진짜 댓글로 한번 아이디어를, 아이디어 쟁탈전 한번 해볼까요?
좋은데요.
그래서 일 위인 사람이랑 한번 만나보는 걸로.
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위라클. 아, 욱진아, 이제 진짜 우리 이런 건 진짜 찍지 말자. 이건 너무 힘든 것 같아. 아무리 촬영해도 야, 이건 아니지. 장마 기간에.